안녕하세요, 빵빵카TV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신형 국산 SUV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아의 스포티지 5세대 1.6 가솔린 차량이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등급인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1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약 18,000km로 2만 km가 채 되지 않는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매입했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외판에 손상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가지고 와서 광택만 내고 작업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제조사 보증기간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23년식이기 때문에 28년도까지 엔진 미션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 화면에 제가 사진 하나 띄워드릴 텐데 전국으로 이 스포티지 5세대 동급 차량 놓고 봤을 때 한눈에 봐도 연식키로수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이렇게 저렴하면 이유가 있겠지, 사고가 있을 거 아니냐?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수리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럼 주행거리가 많겠지? 아닙니다. 주행거리도 18,000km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색깔이 또 파란색이나 빨강색, 실버, 은색 이런 색 아니고 제일 인기가 많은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앞으로 가서 전면부 먼저 살펴보실 텐데, 스포티지 차량이 준중형 SUV이기 때문에 차량 자체가 크진 않은데요. 스포티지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 헤드램프 보시면 이렇게 안으로 파져 있는 디자인과 함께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들어간 그릴, 이런 게 어우러지면서 전면부에서 봤을 때 차량이 그렇게 또 작아 보이지 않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가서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이 차량 휠기스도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는 90% 이상 남은 걸로 보여지고요. 도어 쪽 살펴보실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스, 파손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 휠 타이어 또 한번 살펴보셔야죠. 뒤에 휠도 마찬가지로 기스 없고요. 타이어 똑같이 90% 이상 남은 걸로 보여집니다. 후면으로 와서 살펴보실 텐데 후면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싹 마감을 해줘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 후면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준중형 SUV이기 때문에 차 자체가 크진 않은데 스포티지가 항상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트렁크 공간이 차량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넓습니다. 차박이나 캠핑하시는 분들한테 또 좋은 옵션인데요. 여기서 레버를 당겨주면 2열 시트가 이렇게 쉽게 폴딩이 됩니다. 풀 플랫까진 아니더라도 이전 SUV에 비해서는 각이 낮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아기가 있어서 짐이 많으시거나 혹은 캠핑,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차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좌측 부분은 우측과 동일하게 컨디션 관리 잘 되어 있으니까 그럼 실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실내 컨디션도 정말 신차라고 봐줘도 무방할 정도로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일단 중앙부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연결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터치로 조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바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 공조 시스템 여기서 조작하시면 되시고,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다이얼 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 auto hold, go and stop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버튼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요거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후진 기어에 넣지 않아도 내 후방부를 카메라로 보실 수 있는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데 around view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위에서 후방부를 내려다볼 수 있는 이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로 넘어와서 이 신형 기아 엠블럼 들어가 있고 핸들 가죽 상태도 너무 좋고요. 전자 파킹이 요 사이드 쪽에 좌측부에 들어가 있어서 전자 파킹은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소개해드린 스포티지 차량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신차, 뭐 신차급이죠. 18,000km 탔으니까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신형 국산 SUV 기아의 스포티지 5세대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23년 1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약 18,000km 주행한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당연히 동급 대비해서 준중형 SUV 중에서 절대 크기에서도 지지 않고요, 성능에서도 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뭐 하나 흠잡을 곳 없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가격까지 너무너무 저렴하니까요. 화면에 사진 한 번 더 띄워드릴 텐데 동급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확연하게 저렴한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이 차량의 가격은 2,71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거나 다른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물러나 보겠습니다. 안녕!